자, 실수 A, B, C, D에 대해서 a제곱 더하기 b제곱이 일이고 c제곱 더하기 d제곱이 일, 그리고 ac 더하기 bd가 영이다. 그러면 세 번째 식을 에이씨는 마이너스 bd 바꿔놓고 양변을 제곱하면 a제곱 c제곱은 b제곱 d제곱이다. 이렇게 되는 거지. 자, 그러면 여기서 a제곱을 일 마이너스 b제곱이다 라고 바꿔놓고 d제곱을 일 마이너스 c제곱이다 이렇게 바꾸는 거야. 그래서 이 식 자체를 일 마이너스 b제곱에 c제곱 곱한 거, 그 다음에 b제곱에다가 일 마이너스 c제곱 곱한 거. 그러면 c제곱 빼기 b제곱 c제곱은 b제곱 빼기 b제곱 c제곱 이렇게 되는 거지. 그래서 지워지고 c제곱은 b제곱이다 이렇게 나오는 거야. 그래서 하나 나왔지. 자, 그러면 왼쪽 것도 똑같은 방법으로 구할 수 있어. 그래서 얘는 기역이 성립했던 거야. 자, 그 다음에 니은, 니은으로 가보면 얘는 a제곱 더하기 b제곱이 일이잖아. 그러면 b제곱이 c제곱이랑 같으니까 얘를 바꾸면 a제곱 더하기 c제곱은 일이다 이렇게 나오는 거지. 어, 그럼 맞네. 그럼 얘도 똑같아. c제곱을 b제곱으로 바꾸는 거야. 그러면 b제곱 더하기 d제곱은 일이다 이렇게 나오는 거지. 그럼 얘도 맞는 거야. 그래서 기역 니은은 맞았다. 자, 그 다음에 디귿으로 가보면 얘는 a제곱이 d제곱이랑 같다고 했잖아. 그러면 a는 플러스 마이너스 d가 되는 거야. 그래서 경우를 한번 나눠보자고. a는 d일 때, 그러면 a가 d라면 여기 여기 나와 있는 식이 성립해야 되는 거지. 그래서 디씨 더하기 비디가 영인 거야. 그러면 d로 묶는다면 c 더하기 b가 영이 돼야 되는 거지. 그래서 d가 영이거나 c 더하기 b가 영이니까 c는 마이너스 b가 되는 거야. 그러면 a랑 d가 부호가 같다면 c랑 b는 서로 부호가 달라야 되는 거지. 자, 그럼 두 번째, a가 마이너스 d라면 마이너스 디씨 더하기 비디는 영. 그래서 d로 묶으면 b 마이너스 c가 영이 돼야 되는 거야. 그래서 d가 영 또는 b는 c가 되는 거야. 어, 그럼 뭐야? a랑 d가 부호가 다르다면 b랑 c는 부호가 같다. 그래서 여기서 자, 여기 봐봐. 그러면 에이비 더하기 씨디는 영 이렇게 나와 있지. 그럼 첫 번째 a랑 d가 부호가 같다면 디비 더하기 씨디는 영 이렇게 돼서 d로 묶으면 b 더하기 c는 영 이렇게 되는 거지. 자, 그러면 A랑 D가 부호가 같다면 B랑 C는 서로 부호가 다른 거지. 그래서 얘는 항상 영이 되는 거야. 얘는 성립하네. 자, 두 번째, A랑 D가 서로 부호가 다르다면 마이너스 디비 더하기 씨디가 영. 그러면 D로 묶으면 C 마이너스 B는 영 이렇게 되는 거지. 그러면 A랑 D가 서로 부호가 다르다면 C랑 B는 서로 부호가 같다. 그래서 얘는 항상 성립한다. 그래서 디귿은 성립했던 거지. 정답은 기역, 니은, 디귿 이렇게 되는 거야. 자, 위의 영상은 정석풀이고요. 자, 지금 단축풀이를 알려드릴게요. 자, 우리는 원방을 배웠죠. 그래서 a제곱 더하기 b제곱이 일이라는 거는 얘는 반지름이 일이고 원의 중심이 영 콤마 영인 원 위의 점이 a, b다 라고 생각할 수 있는 거죠. 그러면 c제곱 더하기 d제곱이 일도 똑같이 생각할 수 있는 거야. 그래서 여기 반지름이 일인 원이 있어. 얘는 x제곱 더하기 y제곱이 일인 거지. 그래서 여기 원 위에 a, b와 c, d가 있는 거야. 그 다음에 여기 세 번째 식을 이용해서 에이비와 씨디 사이의 관계를 구하는 거지. 얘는 비디는 마이너스 에이씨 이렇게 생각할 수 있고 양변을 에이씨로 나눈다면 에이씨분의 비디가 마이너스 일이 돼서 얘는 a분의 b 곱하기 c분의 d가 마이너스 일이다 생각할 수 있는 거야. 자, 그러면 여기서 a, b와 c, d인데 이 두 개가 곱했을 때 마이너스 일이다 라는 거는 a 빼기 영, b 빼기 영 곱하기 c 빼기 영, d 빼기 영이 마이너스 일 이렇게 되는 거고, 그러면 영 콤마 영과 a, b를 지나는 직선의 기울기와 그 다음에 영 콤마 영과 c, d를 지나는 직선의 기울기의 곱이 마이너스 일이다. 즉 두 직선은 수직이다 라고 생각할 수 있는 거지. 그럼 얘는 a, b가 여기 있다면 이렇게 직선이 지난다면 c, d를 지나는 직선은 얘랑 수직이 되는 거지. 여기 수직. 그래서 여기가 c, d 이렇게 되는 거야. 그렇게 된다면 여기는 당연히 수직이니까 A는 D가 되는 거고 B는 마이너스 C가 됐던 거야. 그래서 양변을 제곱하면 A제곱은 D제곱이 되고 B제곱은 C제곱이 되는 거지. 그래서 기역은 맞다. 그 다음에 기역이 맞다면 얘도 똑같이 바꿔줄 수 있는 거야. B제곱 대신에 C제곱으로. 그래서 여기를 A제곱 더하기 C제곱이 일이다 이렇게 바꿔줄 수 있고, 여기도 똑같이 B제곱 더하기 D제곱이 일이다 이렇게 바꿔줄 수 있는 거죠. 그래서 니은도 맞다. 자, 디귿은 이렇게 밑에 식이 만족하는 게 있으니까 에이비는 마이너스 씨디다 이렇게 되는 거지. 넘기면 에이비 더하기 씨디는 영이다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디귿도 맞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 나와 있는 식을 원의 방정식이다 라고 생각을 하고.